자, 반갑습니다. 홈런 주식입니다. 자, 오늘도 비트맥스 잡아드릴 거고요. 현재 시간 유월 이십삼일 세 시 사십칠 분을 지나고 있는 가운데 비트맥스가 추가적인 상승이 나와줄 것이라고 보고 어, 지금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최근의 흐름들을 먼저 볼게요. 고가 부근대에서 물량들이 어느 정도 쏟아진 것 같은 흐름들을 보여주고 있죠. 어, 이게 주의 종목으로 선정이 됐기 때문에 어느 정도 조정을 받고 있는 것이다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앞으로는 이 두 가지의 가격대가 중요한 구간대가 된다. 먼저 기억을 해주시길 바랍니다. 자, 지금 비트맥스 같은 경우에는 그동안의 하락의 추세의 흐름을 벗어내는 움직임을 보여주는 횡보의 구간을 거쳐주다가 여기에서 이제 전환사채를 발행을 하면서 비트코인을 매수를 하겠다 공지가 나와줬습니다. 지금 오늘 비-, 비트코인 관련주들이 올라갔죠. 위메이드랑 위메이드 플레이 그리고 위메이드까지 이렇게 올라갔는데 비트코인을 가장 많이 매수를 한 회사 같은 경우에는 비트맥스입니다. 우리 한국에서 비트맥스라는 회사는 미국의 스트래티지하고 똑같은 흐름을 보여줄 것이다 보셔야 되는 게 맞습니다. 이 위메이드 시리즈들 같은 경우에는 과거에 비트코인 관련주였기 때문에 지금 올라가는 것 뿐인 거지 실질적인 관련주는 비트맥스이다 보셔야 되는 게 맞습니다. 우리나라 상장사들 중에서 비트코인을 제일 많이 보유를 하고 있다라고 발표를 했죠. 비트코인을 검색을 해보면 밤사이 어떤 일이 있었죠? 미국이 이란을 공격을 했습니다. 비트코인이 십만 달러가 붕괴가 되었다. 이런 내용들이 이제 발표가 나왔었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는 여기서 본질을 봐야 돼요, 여러분. 본질. 비트코인이 일만 달러가 붕괴가 돼서 우려가 확산이 된다. 이런 뉴스 기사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과연 그럴까요? 비트코인은 가격대가 하락을 하긴 했지만 다시 한번 회복을 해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것은 단순하게 가격이 상승을 한 문제가 아니라 지정학적 리스크를 벗어났다. 이 자산 자체가 지정학적 리스크를 벗어났다라고 해석을 하셔야 되는 게 맞습니다. 지금 이 타이밍에 영상의 따봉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어, 그래서 이번에 비트맥스의 중요한 구간대는 제가 전달을 드렸고 최고점의 매도가가 필요하신 분들은 제 연락번호 가져왔습니다. 공일공 삼일공사 팔사육이라는 번호로 간단하게 비트라고, 간단하게 비트라고 남겨주시면 최고점의 매도 가격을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충분한 설명은 드렸다라고 봅니다. 비트코인이 지정학적 리스크를 벗어났다라는 것은, 자, 시간이 없습니다. 자, 제 영상을 꾸준하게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비트코인이 맥스트였던 시절에 사명 변경을 할 때 제가 이렇게 영상을 통해 가지고 공개를 해드렸어요. 자, 그때 가격대가 얼마예요? 천칠백 원대 가격대에 방송을 통해 가지고 공개를 해드렸습니다. 언제 말씀을 드렸다? 이월 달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결과는 어떻게 됐죠? 천칠백 원이었던 주식이 육천오백 원까지 변화가 되는 모습들을 보여주면서 정말 어마어마한 상승이었다. 많은 구독자분들께서 감사 인사를 주셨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자, 그런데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 시작의 구간에 불과하다. 비트라고 남겨주셔서 이번에 최고점의 매도 가격 절대로 놓치지 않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번에 분석을 통해 가지고 얻게 된 확신 같은 경우에는 비트코인은 새로운 자산의 형태가 된다라는 거고, 그런 발표가 이미 나와준 상태이기 때문에 그러면 그동안에 몰라가지 못했었던 비트코인 관련주들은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 이상의 상승의 흐름을 보여줄 가능성이 너무나도 높습니다. 충분한 말씀을 드렸다라고 보고요. 어, 제가 항상 영상에 좋아요 눌러주시고 그리고 구독까지 눌러주신 분들에게는 너무나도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 감사한 마음을 영상을 통해서 이 비트맥스가 천칠백 원일 때도 방송을 해드린 이유가 제가 이런 감사한 마음으로 나눔을 하게 되면은 감사의 마음이 저에게 다시 돌아온다라는 걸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어, 이번 기회도 놓치지 말고 비트라고 남겨주셔서 최고점의 매도 가격 놓치지 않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비트맥스 주임들 모두가 성투하시길 바라면서 영상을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